피부 타입, 패션, 취향 같은 것 하나 없는 셀럽들이 모여서 자신의 라이프스타일 속 뷰티 트렌드를 엿보는 시간이죠. 셀럽티비 지금 함께 보시죠.
굿모닝입니다. 피부 상태가 탄력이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이대로는 안 될 것 같아요. 집 나간 탄력을 찾아서 제가 피부과에 왔습니다. 선생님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선생님. 선생님, 세상에 여기서 만나니까 너무 좋네요.
네. 네. 네, 저도 좋습니다.
어머!
어머, 반가운 얼굴이잖아.
안녕하세요. 셀럽뷰티 주치의 정윤서 원장입니다.
와.
우리 우리 씨.
네.
네, 진짜 리얼 쌩얼 완전 민낯인데요, 지금?
이렇게 안 하면 저 시영 언니한테 혼나요.
네. 아.
<laughs>
어, 광대 부분이 조금씩 아래로 중력 방향으로 내려오면서 이 부분이 약간 도톰해지는 느낌?
맞아요.
음, 네.
그래서 그 여기 그 팔자주름이 살짝 더 도드라져 보이더라고요.
음, 맞아요. 맞아요. 남녀 불문하고 이제 턱선이 조금 약간 날렵하고 좀 샤프하면 훨씬 더 또 젊어 보일 수도 있고, 네, 그래서 탄력 케어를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네. 탄력 케어 하기 전에 클렌징 먼저 해줄 거거든요. 클렌징이 매일 하는 건데 이게 제대로 안 되면 노폐물이 조금 조금씩 쌓여서 피부가 민감해지면서 이게 탄력도 저하까지 같이 올 수 있거든요.
진짜요?
네, 그래서 단지 그냥 메이크업을 지우는 그런 목적이 아니라 홈 케어의 기본으로 클렌징은 잘해주는 게 좋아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본격적인 리프팅 레이저를 시술하기 전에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전처치 시술을 먼저 하려고 해요.
어, 그게 뭐죠?
바로 초음파 시술인데요. 쓰리디 초음파라는 특수 초음파를 이용해서 피부 속 전층을 흔들어 주면서 얼굴의 셀룰라이트를 줄여주고 지방세포를 파괴해줘서 라인을 좀 예쁘게 해줄 수 있거든요. 약간 이상한 소리가 좀 들리시죠?
어, 진짜 신기한 소리가 나요.
맞아요.
약간 우주로 가는 느낌이에요. 이 소리 나만 들리는 거예요?
네.
소리 안 들리죠? 너무 신기해요, 이거. 다들 해봤으면 좋겠어요.
네.
브이씨알로 보면은 조용하잖아요.
네.
근데 저는 엄청난 그 초음파 소리가 저한테는 엄청나게 들렸거든요.
아, 저게 이제 소리로 나는 게 아니고 피부에 닿았을 때 몸, 피부 뼈로 전달되는 소리잖아요. 아.
어, 이건 되게 좋다. 바로 약간 즉각적인 효과가 나오네요. 초음파라는 것도 되게 신기하지만 이렇게 확 차이가 나니까 기분이 일단 너무 좋습니다.
오늘 할 시술은 어, 세 가지 파장의 레이저가 나와서 리프팅을 좀 도와주는 그런 레이저 장비인데, 우리 실종된 V라인도 좀 잡아주고, 그리고 피부톤도 환해지고, 그리고 얼굴이 tightening 되면서 좀 작아지는 그런 효과도 있으니까 빛이 반짝반짝하는 느낌이 나실 거거든요. 그래서 눈을 지금 가렸지만 그래도 꼭 감고 계시고, 자, 차갑죠?
네. 어, 시원한데요?
네, 많이 차가우실 거예요.
네.
근데 이 차가운 것 때문에 통증 없이 리프팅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한번 조금 참아 보실게요.
음, 네.
자, 어떤 느낌이냐면 한번 해볼게요. 자, 시작.
뭐야, 뭐야. 아파, 아프잖아, 아프잖아?
어떠세요?
소리는 무조건 쏘는 건데?
어, 아프지 않죠?
어, 아무렇지도 않은데요?
음.
하나도 안 아파요. 하나도 안 아프고 시원해요.
근데 왠지 또 안 아프게 하면 효과 없는 거 아니야? 약간 이런 의심이 좀 있거든요.
그래.
한번 보세요.
아, 효과 있어요.
아, 효과 한번 보시죠.
어.
이게 왜 그러냐면 아까 처음에 차갑다고 하셨잖아요. 이 팁에서 끝에서 거의 영하 삼 도에 가까운 얼음처럼 차가운 그런 쿨링이 동반되기 때문에 아프다고 느끼실 틈이 없으실 거예요.
네. 네. 어, 그렇구나.
이게 점점 이제 따뜻한 느낌으로 바뀔 거예요.
어, 네네네네.
어.
근데 지금 이게 하고 있는 게 삼파장?
음. 네.
그럼 그게 정확히 뭐예요?
음. 기존에 이제 리프팅에 사용하던 장비들이 보통은 초음파 아니면은 고주파를 이용한 리프팅 장비들이 많았거든요. 근데 이제 이 장비는 실제로 레이저를 이용한 리프팅 기계이고, 어, 보통은 한 기계에서 하나의 종류의 레이저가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이 장비는 하나의 장비에서 동시에 세 가지 종류의 파장의 레이저가 나오기 때문에 삼파장 리프팅이라고 불러요.
음, 네.
음.
어, 그럼 이거 한번 하면 지속이 얼마나 돼요?
음. 지속기간은 개인마다 차이가 좀 있는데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지속된다고 보시면 돼요.
음. 헉! 어. 어머, 너무 신기해. 오.
오른쪽이 좀 작아진 것 같죠, 얼굴이?
네, 아니, 축소가 됐는데요?
네. 네.
오, 진짜네?
진짜 거짓말이 아니고 이거 스탑, 스탑 해봐요. 여기가 이렇게 패인 느낌이 들 정도로 여기가 쫙 붙더라고요. 너무 신기했어요, 진짜로.
며칠 갔어요? 하루 갔어요?
아, 지금도 계속 유지되고 있잖아요, 언니.
그래요?
저 육 개월에서 일 년, 일 년 유지된대요.
오, 그래서 오늘 좀 예뻐 보였나 보다.
와.
아니, 진짜 저 어디 가면 다 살 빠졌냐고 뭐 물어본다니까요.
어. 딱 봐도 좀 효과 있는 것 같아.
제가 한번 앉아서 또 볼게요. 음. 어때요, 우리 씨? 약간 tone up이 된 느낌이 있으시고 얼굴에 힘이 써진 느낌?
얼굴이 너무 작아졌어요. 너무 신기해요.
맞아요, 맞아요. 네. 왜냐면 이렇게 처져 있던 살이 위로 올라갔으니까.
여기가 이렇게 싹 올라갔어요.
어, 맞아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이제 드디어 셀럽이 되었어요.
어? <laughs> 맞아요. 이제 좀 셀럽답네요.
네.
어, 너무 좋다. 선생님 감사해요, 진짜로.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헉, 감사합니다. 어.
네.
오, 되게 진짜 너무 신기하다. 어.
어, 예쁘다, 예쁘다.
어, 어머, 어머, 어머. 얼굴이 달라.
음, 되게 애기같이 딱 차오른 것 같아요, 여기가.
음.
맞아요.
사실 광대가 위로 올라간 느낌?
탄력이
언니는 되게 애기 같은 거 좋아하는 것 같아.
음, 그래서 내가 너 좋아하잖아.
좋아가지고 쭉.
<laughs>